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기호필 원장입니다. 요즘 아이의 키 성장과 성조숙에 관심이 있는 부모님들이 참 많은데요. 어떻게 하면 키 성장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물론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잘 먹고 잘 자고 아프지 않고 건강해야 하고 성장 호르몬 분비가 잘 되도록 규칙적인 운동을 해준다면 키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기초 공사가 튼튼해야 높고 오래가는 건물을 세울 수 있듯이 키 성장을 위한 기본 요소가 잘 갖춰지지 않으면 그 요소를 성장 마이너스 요인으로 보고 성장 잠재력이 개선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의원 성장 클리닉은 키 성장에 방해가 되는 식욕부진, 소화불량, 변비, 잦은 대변, 잦은 감기, 비염, 아토피, 천식, 야제증, 야경증 등의 질환을 치료하게 됩니다. 또한 여러 연구를 통해 검증된 한약재를 함께 처방하여 키가 크는데 실제 도움이 되도록 하는데, 이것이 성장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아이의 체질과 꼼꼼한 성장 검사 후 필요한 치료를 받는다면 키는 확실히 더 클 수 있습니다. 키 성장 클리닉은 성장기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이 받을 수 있으며 또래 성장보다 느리다면 성장 마이너스 요인이 없는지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성장 전반기인 초등학교 입학 전 마이너스 요인을 보완한다면 장기적 관점에서 효과적인 성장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부모님 세대 또는 그 전 세대는 성장 검사 경험이 없어 자연스레 컸지만 요즘은 성장판 촬영을 통해서 현재 성장 상태와 성장 예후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장 과정 중반기에 해당하는 초등학교 입학 전후로 검사를 통해 성장 클리닉의 필요성 여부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모님 세대보다 2차 성징도 1년에서 1년 반 이상 빨라지고 있고 성조숙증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만큼 최종 키에서 손해보지 않고 효과적 성장 관리를 원하신다면 적절한 시기에 검사와 치료, 규칙적으로 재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